다들 약간 refresh 하셨나요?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HCI 관련해가지고 이제 얘기를 좀 해보면 이 human computer interaction 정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Evaluation 하면 대부분 usability test 이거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용자 경험에 관련된 무수한 평가 체계가 있고, 근데 아직도 usability test를 게임에서 쓰고 있고, 사실 그렇게 쓰고 있는 게 잘못됐거든요. 많이들 용어를 혼용해서 잘못 쓰고 있는 게 사용성하고 유용성을 똑같이 설명해요. 틀린 얘기예요. 사용하기 편한 거랑 유용한 거랑은 완전 다른 거예요. 유용하지만 불편할 수도 있고요. 편하지만 유용하지 않을 수 있어요. 사용성, 유용성, 감성 중심으로 사용자 경험을 풀어내던 것들을 관계성이나 수용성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만들게 돼요. 그러면 차세대 UX로서 새로운 형태의 product design을 할 수 있어요.
뾰족한 문제를 발견하는 게 결국 프로젝트에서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발표 연습 단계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대부분 연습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질문이 유저들이 대답하기에 적합한가를 좀 알 수 있었고요.
경험 과정을 설계하고 상호작용을 구현까지 여기 컬러로 있죠. 여기까지가 user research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사용자와 상호작용을 구현하고 경험의 결과를 해석하는 일련의 작업은 UX입니다.
논문이라고 하는 거 고난을 겪어서 나오게 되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읽어야 효율적일까?
희미팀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간 컴퓨팅 경험과 미디어 콘텐츠,
주도적인 스마트폰 생활을 위한 프로덕트.
User research plan은 다음과 같은데요.
고백할 것이 있는데요. 오늘 새벽 1시가 되어서야 문제가 하나로 합쳐졌습니다.
아까 구글 폼도 지금까지 쓰는데 전혀 문제 없었는데 문항 만드는 게 그렇게 큰 차이가 있을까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뭘 보고자 하는가, 그걸 보기 위해서는 어떤 답을 얻어야 되는가, 어디까지 물어봐야 되는가.
인터뷰는 목적을 가진 의사소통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목적을 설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직접 관찰을 통해서 더 명확한 그 상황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 관찰이 갖는 매력입니다.
인터뷰를 했다라고 하면 제일 많이 쓰는 분석 방법이에요. 코딩 북으로 나오거나 패러다임으로 나오는데,
오른쪽에 있는 pie chart와 그래프만으로 이걸 분석이다라고 오해할 수 있는 여지들을 좀 많이 줍니다. 시트 데이터로 한번 보고 그거를 다루는 방식을 학습하기 위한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크게 내적 요인과 외적 요인이
감정을 인지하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길어져
미루시는 분들은 동기가 부족한 측면이
수 있는 환경 중심의 interaction을 통해 보조적인 경험을 제공하고.
자, 수업 끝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